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소개시켜줄 차량 앞에 보이는 BMW의 118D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스포츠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연식은 2015년식, 주행거리는 74,000km 탄 연식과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죠. 연식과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색상은 지금 G색깔 차량, 관리하기 편한 G색깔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같이 외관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같이 영상으로 보시게 되실 건데, 자, 보시면 그릴은 이렇게 블랙 디자인과 실버로 지금 테두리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마치 이제 돼지 콧구멍 같은 디자인의 지금 BMW 전형적인 좀 묵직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트는 지금 가까이서 보셔도 네, 전혀 흠잡을 곳 없이 네, 백화 현상도 전혀 보이지가 않는 아주 투명한 신품급 라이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네트 쪽 보시면은 아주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의 뭐 생활기스 정도는 보이는데 거의 차량의 지금 본네트 쪽이나 그리고 전면부에는 흠잡을 곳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로 매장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수석 쪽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휠 상태 확인 한번 해보면요. 휠은 여기 끝에, 네, 보이시죠? 끝에 약간 이렇게 기스가 조금씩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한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 정도 휠 기스면은 거의 없다고 표현해도 될 정도의 아주 미세한 휠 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도어 쪽에 문콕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앞에 휀다 쪽에는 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앞도어 쪽도 전혀 없고요. 뒷도어 쪽에도 이쪽에 도장면이 까지진 않았는데 손톱의 한 4분의 1, 한 3분의 1 정도 크기의 네, 문콕이 살짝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 쪽, 뒤 휀다도 자세히 확인해 봤을 때 네, 문콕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잔여량은 앞타이어보다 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에서 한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은 앞쪽 휠이랑 동일하게 이쪽 테두리 쪽에, 자, 이쪽과 그리고 반대쪽 이쪽 부분에 기스가 살짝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기 주입구 쪽에 캡을 이렇게 M, BMW의 이제 M 시리즈 있죠. M 디자인을 갖고 있는 캡으로 이렇게 씌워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를 좀 이쁘게 타고 싶으셨던 분이 그리고 관리를 좀 하시면서 타셨던 것 같아요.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브랜드죠. 후포옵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포옵틱 요 스티커 자체가 하나의 보증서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 트렁크 쪽 라인 보시면은 디자인은 지금 해치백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아기자기하면서도 뭔가 좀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도 전혀 흠 잡을 곳 전혀 없죠. 도장면이 까졌다든지 파손되거나 찌그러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협소하진 않아요. 이제 해치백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자, 뒤에 공간이 좀 좁은 차량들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공간 자체를 잘 뽑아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관리 상태는 큰 짐을 억지로 실으셨던 흔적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만약에 억지로 실어서 이게 좀 튀어나온 상태에서 트렁크를 닫게 되면은 이렇게 썬팅지가 까지는데 찍혀서 그런 부분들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 매트까지 씌워 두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에 짐 실으실 때 이쪽 범보 쪽 상단부 이쪽에 이제 짐을 이렇게 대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다가 놓쳐서 이제 찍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찍힘 방지를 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필름식으로 스티커를 좀 붙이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이쪽도 동일하게 일단 뒤에 휀다 쪽 깔끔하고요. 뒷도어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앞도어 쪽, 네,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 앞도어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앞쪽 휀다 쪽도 네, 아주 깔끔하고요. 지금 문콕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쪽 라인 쪽엔 뒷도어에 아까 보셨다시피 그쪽 위에만 살짝 도장면 까져 있지는 않지만 살짝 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시트 상태는 보시는 것 같이 뭐 여기 엉덩이가 닿는 부분, 타고 내릴 때 닿는 부분, 이 측면 라인 쪽 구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네, 엉덩이 닿는 부분 이쪽 쿠션감 죽은 거 전혀 없고요. 그 등받이 부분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미하게 이렇게 지금 코팅이 살짝 갈라져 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이게 BMW의 상당히 고질병인데 아무리 이제 깔끔하게 타도 이쪽 측면 라인 쪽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쪽에 코팅이 살짝 살짝 갈라져요. 근데 이 부분은 차량 구매하실 때 이 부분 제가 깔끔하게 시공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게 되시면 조수석은 전혀 그런 현상도 없이 신품급으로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은 메인키와 그리고 보조키까지 포함해서 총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은 지금 스포츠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답게 자, 정열적인 빨간색 지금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까지 지금 빨간색으로 좀 디자인이 되어 있고, 실내도 자, 시동은 상당히 잘 걸리고 있고요. 자, 실내 같은 경우에도 핸들 쪽 마감 부분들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안쪽으로. 그리고 실내 내장재들 이제 키, 엔진 스타트 버튼 쪽, 커버 쪽, 테두리 쪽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조수석과 운전석 쪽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이쁘게 잘 뽑은 것 같고요. 뭔가 좀 달리고 싶게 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반대면으로는 지금 외관 부분은 좀 아기자기한 느낌, 이렇게 두 가지의 모습을 좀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BMW 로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뿐만이 아닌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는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위에 보시게 되시면은 마치 이제 갤럭시 탭처럼 생겼죠. 하지만 내비게이션입니다. 지금 파인 드라이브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해요. 자석식으로 마치 핸드폰 충전되는 것처럼 충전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부착이 가능하면서 무선 충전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정확한 키로수는 지금 74,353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BMW의 장점이죠. 이 DIS 스크롤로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디스플레이가 그냥 뭐 차량을 좀 멋스럽게 하기 위해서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아니죠. 차량의 체크 컨트롤. 저는 이 체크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체크 컨트롤로 언제든지 차량을 시동을 걸었을 때 이상이 있으면 여기 바로 뜨거든요. 자, 만약에 노란색 문구가 떴다 그러면은 이렇게 체크 컨트롤 들어가서 어디에 이상이 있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 그리고 차량의 서비스 필요, 서비스 주기죠. 이제 서비스가 필요한 부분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서 이제 차계부처럼 이용이 가능하신데, 교체하고 나서 일정 주행거리가 지나면은 이쪽에 교체를 하라고 표시가 뜨는데 지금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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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라고 다 되어 있죠. 이거는 교체가 다 된 상태고, 그리고 전혀 지금 뭐 소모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교체할 게 없다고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엔진 오일량까지 측정이 가능해요. 근데 요건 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엔진 오일의 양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데, 이게 측정 시작을 하게 되면은 엔진 오일량 측정 중입니다 라고 나오죠. 네, 그러면서 RPM이 조금씩 올라가요. 이 부분은 좀 길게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편집자분이 빠르게 진행하게 빨리 감기를 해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엔진 오일량까지 측정을 해봤는데요. max라고 되어 있죠. 네, 이쪽이 지금 적정량으로 지금 max치까지 채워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이 디스플레이로는 이것저것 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주행하신 분들이 뭐 이런 여행 컴퓨터부터 해서 뭐 온보드 컴퓨터 이런 거 잘 작동은 안 해요. 차량 상태 체크하는 이 부분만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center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은 하단부에는 이렇게 열선 3단으로 조정 가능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3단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지금 운전석 시트만 전동 시트가 아니에요. BMW잖아요. BMW가 네, 전동 시트가 안 들어가 있으면 좀 이상하겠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어봉 같은 경우에는 BMW의 장점이죠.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차량은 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지금 장착이 되어 있죠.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요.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주행에 이제 재미를 좀 덧붙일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까지 바꿀 수 있어요. 뭐 에코 프로 모드부터 해서 스포츠 모드까지 놓고 즐거운 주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개방 상당히 잘 되고 있죠. 네, 닫힐 때도 잡소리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닫히고 있고요. 자, 위에 SOS 버튼이 있습니다. 위급 상황에 누르시면은 SOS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그렇게 뭐 좋은 제품은 아니지만 지금 앞에, 뒤에, 앞뒤로 블랙박스 T채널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먼저 보실 건데, 뒷좌석은 거의 이제 아예 사용을 안 하셨던 것처럼 느껴져요. 완벽하게 지금 깔끔한 상태고요. 구김 자체도 없고 거의 뭐 사람이 이용을 했다, 뭐 탑승을 했다 그런 흔적들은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그 뒷좌석을 왜 이용을 안 하셨냐?
자, 뒷좌석은 이렇게 성인 남성이 탔을 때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이라서 지금 보시면은 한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에요. 앞 포지션은 저한테 딱 맞는 포지션으로 맞췄는데, 자, 이렇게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은 이제 좀 체격이 작으신 분들이 타기에는 좀 좋을 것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한 여성분들 아니면은 이제 뒷좌석에 사람을 잘 안 태우시는 분들이 이제 앞좌석에 타서 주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뒷좌석을 아예 못 앉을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다리를 앞으로 살짝은 빼서 이렇게 편하게 쩍벌식으로 <laughs> 다리를 벌려서 편하게 앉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뒷좌석까지 지금 확인을 했는데, 자, 이 해치백 차량의 이제 장점이 있죠. 또 공간 활용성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자, 이 뒷좌석을 폴딩을 해서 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해치백을 구매하신 분들의 큰 이유기도 하죠. 뒤에 이제 트렁크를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짐을 상당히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뒷좌석을 이렇게 일렬로 이제 이렇게 평탄화해서 폴딩을 한 상태에서 큰 짐을 실을 수가 있겠죠. 요즘에 이제 날씨가 상당히 좋은데, 이제 요즘 코로나 여파가 상당히 심하잖아요. 근데 이 코로나를 피해서 사람들 많은 데 말고 그래도 가족 단위로 이제 가까운 지인분들끼리 놀 수 있게 이제 캠핑을 다니신 분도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트렁크 그리고 외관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간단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면서 그리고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간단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음성을 들으셨겠지만 BMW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둔탁한 디젤음이 특징이죠. 그래서 이 음성에 대해서 좀 호불호가 좀 갈려요. 둔탁하기도 하고 소리가 작진 않아요. 그래도 크지도 않고 일반적인 SUV 차량이랑 그 세단의 이제 디젤 차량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국내 이제 디젤 차량을 비교했을 때 한 중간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시끄럽지 않은, 근데 이 음성을 좋아하시는 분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매력에 빠지셔서 계속 탑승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 엔진 방식 때문에 연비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뭐 엔진에서는 잡소리 전혀 들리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BMW 디젤 차량들 중에서는 상당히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네트 닫아놓은 상태에서 들어보시면은 네, 이렇게 마이크를 통해서 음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거의 안 들려요. 네, 방음 자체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 부분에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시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차량은 118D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스포츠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연식은 2015년식, 그 주행거리는 74,000km, 짧은 주행거리 탄 차량이고요. 그 색상은 관리하기 편한 G색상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썬팅도 상당히 좋은 썬팅이 장착이 되어 있죠. 후포 옵틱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차량, 이 차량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있는 차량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